Hello. 난 샤. 난 꽃게야. 난
시아 홍게야, 홍게. 얘는 어, 빨개서 홍게야.
홍게.
빨개서 홍게.
시아후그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아빠가 허접한 요리. 어제 우리 가족이 홍게를 먹어서 홍게 내장이 남아있어요. 홍게 내장과
높이도 안 보여, 시아가.
시아 안녕해. 시아 칼 조심. 홍게 내장을 가지고 간, 정말 간단하게 볶음밥을 해볼게요. 게딱지 볶음밥.
또 그거만 좋아하는데 시아.
음.
시아 더 왜?
아이고야.
왜?
산산조각이 났어.
<laughs>
당근이.
당근?
음. 평평하게 넣고. 드디어 당근이 손질이 다 됐습니다. 드디어. <laughs> 기름, 기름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. 다시 닦을게요. 먼저 양파 삼분의 일. 양파부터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눈물 나. 아, 매워. 자, 파기름 내기 위해서 노르스름해질 때까지. 제가 이 못하는 요리를 왜 보여드리냐, 왜 찍냐, 시아랑 있으면서 시아한테 많이 음, 사랑을 주고 싶고 함께 뭘 하고 싶고, 아빠지만은 엄마들이 할 수 있는 거를 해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뭐가 있을까 하다가 좀 아기를 위해서 이렇게 저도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만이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사람들도 할 수 있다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 게를 넣어볼게요. 여기에서 바로 밥을 넣을게요. 전 고수가 아니니까 불을 끄고 이 정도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 먼저 비벼주고, 저는 잘 못 비비니까 김가루, 깨 넣어주고 불 켜서 어느 정도 볶아지고 있을 때 계란을 큰 불 밥알에 계란이 코팅되도록 간을 안 보면 안 되겠죠? 바다 향이 지금 물씬 풍겨가지고 살짝 싱거우니까 소금 간 해줘야겠어. 시아소금, 게딱지에다가 밥을, 깨를 살짝. 짜잔. 예뻐져라. 짜자잔. 완성. 그러면 시아랑 먹으러 가볼게요. 고고! 안녕. 게살볶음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
돼지다.
한번 아빠가 해준 볶음밥 어디에 들어가 있어?
꽃게.
꽃게. 얘는 홍게야, 홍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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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계단도 있다, 계단.
뭘? 그치, 여기 계란도 있지?
예.
어, 아빠가 맛있게 했으니까 시아 한번 맛있게 먹어볼까?
네.
응. 먹어봅시다. 잘 먹겠습니다. 어, 먹어봐.
맛있다.
맛있어?
어, 이렇게 말해?
음. 빵.
친구들 먹어줄 거야.
먹여줄 거야?
응. 아, 아, 친구들 먹었다.
어, 시아도 먹어요. 우와. 시아 안녕.
응.
나 맛있니?
응.
많이 먹고 건강해야 돼.
친구들 보여줘.
음, 보여줬어. 슝. 우와.
우와, 마지막 한 숟갈 들어갑니다. 우와, 아빠랑 시아랑 다 먹었어요. 친구들도 엄마랑 아빠랑 맛있는 볶음밥 해먹고 건강하게 지내세요. 그러면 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. 안녕하세요.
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안녕.